정환의 친구 동배가 수아를 보고 맙니다.
수아가 쪼까 변했네.
많이 컸어.
사춘기라? 아, 뭐하냐?
동배는 신고를 하려고 하고
수아 살아있고 기억이 있어.
할미 닮아갖고 곱창도 여갈 잘 먹는다.
보아 춤도 춰.
정환이 수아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주자 춤을 추기 시작하는 수아.
맞아, 거야. 그다음
수아의 기억이 살아있음을 확신하는데
이것이 보아춤이야? 나의 눈에는 부산행이야.
훈련을 시키면 되지 않을까?
정환은 동배를 설득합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을 포기해. 너라면 네 애 포기할 수 있어?
아니, 결혼도 안 했는데 내가 애가 어딨어. 나가 도와줄게.
결국 정환을 도와주기로 하는 동배.
이거 절대 물면 안 돼. 이거는 큰 소리 치지 마. 그런 큰 소리가 오히려 수아를 흥분시켜. 아, 오지 마!
사냥감을 노리는 듯 동배를 보고 있는 수아.
나를 물 것이야.
기세 좋게 나서보지만 기겁을 하고 도망갑니다. 이렇게 동배는 수아가 좋아하는 곱창도 구워가며 정환을 도와주는데 훈련이 효과가 있을까요?